마지막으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기 전에 함께 기도 제목 나눕니다. 최근 몇몇 국회의원들에 의해서, 열 명의 국회의원들에 의해서 포괄적 차별금지법 혹은 평등법이라고 하는 법이 발의되었습니다. 아직은 발의 단계이지만 상정되진 않았지만 이것이 만약 상정되고 통과된다면 우리나라의 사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 될 것인지 참 염려되고 걱정되는 마음으로 기도 제목을 나눌 수밖에 없습니다. 말 그대로 차별이 금지되고 또 평등한 사회가 오는 것을 교회가 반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유럽과 북미도 이러한 법을 다 통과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 유럽과 북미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진정 차별이 없어지고 평등한 사회가 임했는지 우리는 깊이 역사를 되돌아봐야 합니다. 여러 장애와 또 출신 민족과 피부색, 용모, 이러한 것들로 차별받는 사회가 되지 말아야 되는 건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그런 사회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법조문에 있는 성적 지향, 성적 정체성이라는 단어는 매우 위험한 것은 여기 해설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뜻은 다음과 같다. 성별이란 여성, 남성, 그 외에 분류할 수 없는 성을 말한다. 여성, 남성, 그 외에 분류할 수 없는 성이 있습니까? 생물학적으로 여성과 남성 외에 분류할 수 없는 성이 존재한다고 법에 만드는 것입니다. 성적 지향이란 이렇게 해설합니다. 이성애, 동성애, 양성애 등 감정적, 호의적, 성적으로 깊이 이끌릴 수 있고 친밀하고 성적인 관계를 맺거나 맺지 않을 수 있는 개인의 가능성을 말한다. 성적 성별 정체성이란 자신의 성별에 관한 인식 혹은 표현을 말하며 자신이 인지하는 성과 타인이 인지하는 성이 일치하거나 불일치하는 상황을 말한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볼 때는 남성인데 나는 남성이 아니라 여성이라고 불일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다 여성이라고 인정하는데 나는 남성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 이것이 과연 평등한 사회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법이 지금 발의되었습니다만 저는 상정되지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혹 일부 사회의 운동으로 인하여 이것이 상정되고 통과되는 이래 우리의 사회는 유럽과 북미에서 보이는 사회적 혼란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성을 태어날 때의 생물학적 성이 아닌 스스로 정할 수 있다는 것. 이십 세까지는 남성으로 살다가 그 다음 이십 세부터 사십 세까지는 여성으로 살다가 다시 남성으로 살다가 분류될 수 없는 성이 있다는 것. 실제로 해외의 어느 부부는 자녀가 태어났는데 그 성별란에 U라고 썼습니다. 그래서 unknown, 모른다는 거죠.
그것은 자녀가 스스로 자라서 스스로 남성이 될지 여성이 될지를 결정하도록 허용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평등하고 차별이 없는 세상처럼 보입니까? 그러나 그것은 옳은 것이 아니죠. 좋아 보이지만 옳은 것이 아닙니다. 이 법조문에 너무나 좋은 말이지만 옳은 것이 아닙니다. 미국에서는 많은 주가 화장실 전쟁 치르고 있습니다. 성중립 화장실이라는 것이 생겼죠. 그래서 화장실이 하나밖에 없어서 남자 여자 같이 쓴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에도 화장 하나밖에 없으면 같이 쓸 수밖에 없죠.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다, 다수가 이용하는 화장실을 남녀 공용을 만드는 것. 학교의 기숙사 샤워실을 같이 이용하게 하는 것. 심지어 대중목욕탕도, 심지어 운동선수 가운데서도 생물학적으로 남성인데 여성의 정체성으로 여성들에게 싸울 때 그건 불공평한 거죠. 평등법에 기초한 불평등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일들이 제가 만들어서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해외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평등이라는 이름으로 만든다고 평등이 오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야말로 세상의 평등을 위해서, 차별이 없는 세상을 위해서 가장 앞서야 하는 것이고 그래 왔습니다. 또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성적 지향과 성별 정체성을 이렇게 분류할 수 없는 성이라는 것을 만드는 것은 창조 질서에 어긋나는 것이고, 이것은 우리가 동의할 수 없는 것이고 더 나아가 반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차별을 지지하지 않고 평등을 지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유엔이 권고한다고 해서, 다른 나라가 한다고 해서 그것이 선진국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남성으로 태어났는데 왠지 성적 지향이 다른 쪽을 향한 거 있다면 그것을 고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평등이요, 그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자신의 어떤 이끌림을 대로 법적으로 합법화하고 그것을 격려하는 것이 평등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사회적 여론에 우리가 흔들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가 지켜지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만약 이 법이 발의 단계가 아니라 상정이 되면 국회 앞에서 시위하고 있는 이재훈 목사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주변 분들에게 설득해 주시고 또 아는 국회의원이 있으면 소식을 전해 주시고 우리가 그러한 법을 만들지 않고도 평등과 차별이 없는 사회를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다. 그런 사회가 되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합심하여 함께 기도할 때 이 나라 민족 가운데 치우친 이념과 이상으로 하나님의 진리와 창조 질서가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평등이라는 이름으로 진리가 무너지지 않게 해 주십시오. 차별을 금지한다는 이름으로 과잉 역차별이 일어나지 않고 옳고 그름이 무너지지 않게 해 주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고 한 말씀이 진리임을 믿습니다. 그것이 과학으로도 입증되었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성이 아닌 또 다른 성의 유전자는 존재하지 않음이 과학도 증명하고 있습니다. 분류되지 않는 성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가져올 이 사회의 모습은 너무나 비참한 모습입니다. 주님, 대한민국이 그러한 사회가 되지 않도록 지켜주십시오. 유럽과 북미의 흐름을 따라가는 나라가 되지 않고 그들을 이끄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사회와 일부 여론들은 그것이 마치 올바른 사회인 것처럼 말하지만 그런 법이 없이도 더 평등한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음을 주님이 사회가 받아들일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교회의 이러한 반대를 마치 차별을 조장하는 사회처럼 왜곡하는 이 사회의 시선을 바로잡아 주시고 평등을 반대하는 그러한 공동체인 것처럼 교회를 매도하는 그러한 일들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진리와 창조 질서가 대한민국을 지켜주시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온 세상을 뒤덮고 있습니다. 재난 가운데 있는 지구촌 이웃들, 또한 대한민국의 이웃들, 저 북녘 땅의 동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이 땅을 지켜주시고 이처럼 보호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회개하며 돌이켜 겸손하게 낮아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민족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는 나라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문화와 인권이란 이름으로 만들지 않아도 되는 법을 만드는 나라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왜곡된 성 정체성이 합법화되는 나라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탐욕과 거짓과 음란과 우상과 헛된 탐심에 무너지는 나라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민족을 지켜주시고 이 땅에 만연하던 거짓과 부정과 음란을 끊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전염병 재난을 지나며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바로 깨어 기도하며 돌이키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의 창조질서 앞에 돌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구촌에 고통받는 이웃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소외된 이웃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돌이키기를 원하시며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지 않도록 하나님의 진노를 자초하는 나라가 되지 아니하도록 교훈하시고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돌이키는 재난의 기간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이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저 북녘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자유의 나라가 되게 하시고 주님, 모든 억압과 탄압이 벗어나게 하여 주시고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한반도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 이 땅을 보호하여 주시고 무력으로 위협하는 모든 세력으로부터 자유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가 건실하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섬으로 올바른 나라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보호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하나님 없는 인간의 문명과 지혜와 발전이 얼마나 허무한지를 깨닫으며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회개하는 세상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전쟁의 잿더미에서 건져주시고 이처럼 번영된 대한민국이 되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망각하고 교만하여 거짓과 부정과 음란과 탐심과 헛된 우상에 치우친 나라가 되지 않게 되기를 원하며 이 재난의 기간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이키는 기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이 세상 가운데 주의 나라가 임하며 평등과 차별이 없는 세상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나 평등이란 이름으로, 차별을 금지한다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며 남자와 여자가 아닌 구별할 수 없는 성이 존재함을 선언하며 법제화하는 모든 흐름들이 이 사회를 어떻게 변화시킬지 생각할 때 끔찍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이 나라 민족을 지켜주시옵소서. 평등이라는 이름으로 차별금지라는 좋은 말로서 옳음을 무너뜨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참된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민들에게 올바른 분별력을 주시고 국회의원들, 위정자들에게 올바른 판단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유엔의 권고라는 이름으로 온 세상을 옳지 않은 방향으로 끌어가는 모든 흐름을 막아낼 수 있게 용기를 주시옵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용기를 주시옵시고 옳지 않은 것을 옳지 않다 말할 수 있는 담대한 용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올바로 이끌어갈 수 있는 영적 리더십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온유하고 겸손하게 참으로 우리에게 있어야 될 사회를 만들어가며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합당한 사회를 물려줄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어려운 시대 모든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온 국민이 하나 되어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여야 정치인들에게 하나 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진정 국민을 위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정치, 사욕 또한 당리당략을 뛰어넘어 진정 나라와 민족의 미래를 생각하는 정치 지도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복음 앞에 합당한 교회와 성도들이 되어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 결코 무너지지 않는 나라 되게 하옵소서. 망하는 나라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